암기, 에이아이가 압승, 계산, 에이아이가 압승, 빠른 정확도, 에이아이가 승리죠. 반복 과제 당연히 에이아이가 잘합니다. 이대로 가면요, 에이아이에게 지는 인간만 만드는 꼴이 되거든요. 우리 아이를 기계와 경쟁시키는 교육, 이제는 멈출 때입니다. 안녕하세요. 캐리스와 다니엘의 엄마 케다맘입니다. 여러분, 지금 AI 시대잖아요. 하지만 우리 아이 입시는 또 해야 되죠. 그렇지만 입시만 믿으면 아이의 미래가 무너지는 시대입니다. 저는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요. 정말 고민이 <laughs> 깊습니다. 왜냐하면 첫째 아이가 공부를 곧잘 했는데 최근에 입시를 완전히 떠나셨고요. <laughs> 물론 나중에 다시 입시 준비를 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떠났습니다. 그리고 둘째가 있죠. 우리 둘째는 또 입시를 하겠답니다. <laughs> 완전히 다른 이 두 아이의 엄마로서 어떻게 해야 하나 <laughs> 고민을 정말 많이 했습니다. 우리는 지금 두 개의 시대를 동시에 살고 있어요. 일단 현실은 어때요? 입시가 모든 걸 결정하는 사회죠. 그런데 미래는 어떤가요? 어, 미래라고 하기도 애매해요. 이미 시작을 했고요. 정말 곧이에요. 정답이 없는 시대, 에이아이가 대체해버리는 직업 세계. 이런 두 개의 시대를 동시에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들은 입시 걱정, 사회는 스펙 걱정, 그 속에서 아이들은 불안에 짓눌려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학교는 여전히 에이아이가 이미 더 잘하는 것만 시키고 있어요. 우리 아이들에게. 암기, 에이아이가 압승, 계산, 에이아이가 압승, 빠른 정확도, 에이아이가 승리죠. 반복 과제 당연히 에이아이가 잘합니다. 이대로 가면요, 에이아이에게 지는 인간만 만드는 꼴이 되거든요. 우리 아이를 기계와 경쟁시키는 교육, 말이 안 되잖아요. 이제는 멈출 때입니다. 우리 첫째 캐리스 <laughs> 공부를 잘했어요. 최근에 무슨 검사를 했더니 예, 지능도 꽤 높게 나오고 <laughs> 그렇더라고요. 선생님의 기대, 부모의 기대, 또 자기 스스로에 대한 기대, 그리고 또 친구들의 기대, 이 모두의 기대가 있는 거죠. 이 기대, 칭찬 이런 게요, 그냥 좋게 보이지만 때로는 굉장히 무거운 압박이 될 수가 있거든요. 좋은 성과는 분명히 좋은 거예요. 그런데 그 성과가 압박으로 느껴질 수가 있고요. 그러면 불안하게 되고요. 그러면 탈진을 하게 됩니다. 우리 딸이 이런 말 했었거든요. 엄마, 자꾸 내 인생이 무거워. <laughs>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지난 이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결국 저희 가족은 아주 큰 결심을 했죠. 우리 첫째에 대해서 입시를 내려놓고 아이 중심의 교육으로 전환을 하기로 했어요. 아이 스스로 선택하게 했고요. 그래서 아이가 원하는 학교로 또 저희가 보기에도 좋은 학교로 정했고요. 지금 그 학교에 들어가기 전 휴식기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이에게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어요. 일단 웃음이 돌아왔고요. 그리고 배우려는 의지, 욕구가 막 생기고요. 그래서 요즘 아주 요리 천재 <laughs> 제가 할 일을 대신 다 해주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즐겁게 잘 <laughs> 맛있어요, 되게. <laughs> 그리고 자기 미래를 직접 설계를 하고 있어요. 정말 계획을 열심히 짜더라고요. 목표도 만들고 또 계속 바꾸면서 그렇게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어, 제가 볼 때 아이의 인간성을 지키는 것, 이게 지금 AI 시대에 가장 좋은 미래 교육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기에 걸맞게 우리 딸은 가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저한테는 또 다른 아이가 있습니다. <laughs> 바로 다니엘. 우리 둘째는요, 누나처럼 살고 싶지 않다. <laughs> 자기는 그렇게 특이하게 살 생각이 없다. 일반 고등학교를 진학을 해서 그냥 대학교를 나는 갈 거다. <laughs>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아, 그래서 대부분의 엄마들이 다 이런 고민을 하고 있으실 거예요. 입시를 안 시킬 수는 없다. 그렇다고 입시에 아이를 잃을 수도 없다. <laughs> 그래서 둘째 다니엘에게 필요한 핵심은 뭐냐? 입시 전략과 린치핀 역량이죠. 린치핀 다들 아시죠? 이 책 지금 꼬고전에서 아주 열심히 읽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웬만한 자녀교육서보다 더 좋으니까 이거 읽으세요, 꼭. 지금 우리 아이 어떻게 키워야 할지 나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포인트는 이거예요. 결국은 아이를 입시 시스템 안에서 키우긴 키워요. 우리 다니엘이 원하니까 그렇게 키우는데 이 시스템에 우리 아이가 먹히지 않게 키우자는 거죠. AI 시대 린치핀 핵심 역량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이거는요, 점수와는 전혀 다른 능력입니다. 일단 린치핀 역량 첫 번째가 감정 조절과 공감력이에요. 이건 곧 멘탈 회복력을 말하는 거예요. 실패했을 때, 실수했을 때, 또 좌절할 만한 일이 있었을 때 회복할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자율적 선택이에요. 책임감, 자기주도 이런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문제를 정의할 수 있는 역량이에요. 질문력, 통찰력이 바로 이 역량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창의력을 실행하는 역량이에요. 실패를 대응할 수 있는 역량인 거죠. 다섯 번째가 협업 리더십입니다. 이건 관계 자본이라고도 할 수 있어요.
린치핀은요, 혼자 될 수가 없습니다. 협업이 반드시 필요해요. 그걸 위해서는 인간성이 굉장히 중요한 거죠. 방금 말씀드린 이 린치핀 역량들은요, 반드시 필요한 역량입니다. 입시만, 공부만 잘하게 키워서는 이 린치핀 역량 다섯 가지가 결코 키워질 수가 없어요. 이건 반대로 가는 극과 극이기 때문에. 그리고 중요한 건 이 린치핀 역량은 학교에서 안 가르쳐요. 특히 고학년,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 없어요, 이런 거. <laughs> 가정에서 길러주셔야 합니다. 실패하지 않는 아이가 아니라 실패 후에 일어설 줄 아는 아이로 키우셔야 돼요. 이게 핵심입니다. 자, 그래서 입시 속에서 우리 아이를 키우면서도 이 아이를 린치핀으로 키울 수 있는 전략 일곱 가지를 말씀드릴 건데요. 이거는 진짜 메모를 하세요. 첫 번째, 성적 목표보다 삶의 목표를 먼저 하는 겁니다. 이걸 우선으로 하는 거예요. 성적이 최우선 목표가 되어선 안 됩니다. 이거는 아이도 엄마도 계속 리마인드 시켜줘야 돼요. 안 그러면 순식간에 성적이 막 일생일대의 목표가 되어버리거든요. 그러면 이제 린치핀 역량은 빠이빠이 저리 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두 번째, 성적은 도구, 의미는 아이. 그러니까 우리에게 성적은요, 그냥 도구일 뿐이에요. 이 성적은 우리 아이가 앞으로 세상에 나가서 직업을 구하든지 무슨 일을 하든 거기에서 필요한 도구일 뿐입니다. 이걸 잊지 않으셔야 돼요. 중요한 건 아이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성과가 아닌 전략 칭찬. 이 아이가 낸 결과 있죠. 성과. 한마디로 성적. 이것만 칭찬하시면 절대 안 되는 거예요. 반드시 과정을 칭찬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네 번째, 책임 있는 선택을 경험하게 하셔야 돼요. 무슨 옷을 입을지, 아침 메뉴는 뭘로 먹고 싶은지 등등등 아주 작은 것부터 큰 것까지 아이가 스스로 선택을 경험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그 책임도 아이가 오롯이 지게 해주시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감정 언어를 풍부하게. 이게 뭐냐면 아이가 자기의 감정을 풍부하게 언어로 말할 수 있게 해주세요. 엄마가 먼저 본을 보여야 되겠죠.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는 경쟁보다 협업 집중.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린치핀은요, 결코 혼자 잘나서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마치 그럴 것 같잖아요. 그 중간에 가장 중요한 대체 불가한 사람, 유니콘 같은 사람, 혼자 뭔가 특별하고 특이한 사람. 물론, 물론 특이하긴 할 거예요. 린치핀 특이해요. 하지만 협업이 없이는 그 어떤 성과도 낼 수 없습니다. 반드시 협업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해요. 입시 성공도 결국 사람의 힘에서 나오는 거예요. 입시도 린치핀도 마찬가지로요. 기억하세요. 입시는 하되 입시에 먹히지 말자. <laughs> 기억하세요. 적어놓으세요. 점수는 가져가고 자율성은 지켜내자.
잊지 말아야 돼요. 아니, 대치동에서 사세고시, 칠세고시 하는 아이들 키우는 엄마들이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의식을 없애버려야 돼. 자아가 생기지 않게 해야 돼. 자기만의 생각, 감정이 없게 해야 돼. 이게 린치핀과 완전 반대되는 방향이거든요. 그런데 그분들이 그렇게 말하는 거죠. 엄마가 선생님이 시키는 대로 루트를 따라 잘 가야지 의대, 스카이, 입시를 성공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뭐예요? 린치핀 역량도 우리 포기할 수 없어. 그러니까 이게 반대로 가는 방향인데 우린 둘 다 잡을래 이거잖아요. 쉽지는 않아요. 하지만 우린 이걸 해야 돼요. 왜? AI 시대란 말이에요. <laughs> 입시만 해서는 안 된다고요. 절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 안 됩니다. 경쟁하는 게 아니라 AI가 대체할 수 없는 인간으로 키워야 돼요. 잊으시면 안 됩니다. 엄마가 내리는 선택이 아이의 미래가 됩니다. 우리 아이들을 살아남는 존재가 아니라 빛나는 존재로 키우자고요. 입시 시스템 안에 여전히 있지만 친구들이랑 같이 똑같이 어, 옆집에 내 친구 누구누구 누구누구랑 같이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 다 가는 이 입시 시스템 안에 있으면서도 <laughs> 린치핀으로 키워보자고요. 할 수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 우리 한량 아들 잘 키우면 린치핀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아이라고 저는 믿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우리 아이만의 개성, 우리 아이만의 어떠함을 결코 놓치지 않으면서도 <laughs> 입시도 놓치지 않고 그렇게 한번 우리 잘 키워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